안녕하세요. 프로를 가리키는 프로, 프로 출신 심리학 박사 유충경입니다. 오늘은 헤드업 원인 두 번째 시간 근생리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꿀팁까지 제공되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헤드업 원인 일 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잘 보고 계십니까? 초점시와 주변시, 그리고 인지적 오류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어, 근생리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많은 교습가들이 백스윙을 가리킬 때 어, 어느 정도 가야 된다 그러면서 항상 골프의 전제 조건인 머리를 움직이지 말아라. 물론 지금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아직도 어, 본인의 선입견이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교습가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머리를 움직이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절대적인 조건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을 할 때 과도하게 어, 자신의 관절 가동 범위를 넘어선 백스윙을 하려고 하고 거기에서 오는 어, 어떤 근육의 경직으로 인한 헤드업 발생되는 거죠. 자, 남녀노소 사람의 개인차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관절이 어떤 분은 유연한 분들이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딱딱한 분들이 계시겠죠. 그런 분들이 너무 보편적인 백스윙, 일반적인 백스윙을 배우다 보면 어, 여유 있는 분들과 어, 여유 있지 않은 분들, 목, 목의 근육이 경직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초래될 수 있는데요. 가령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건, 우리가 골프를 공을 친다라는 거에 너무 의식에 빠지다 보니까 내 몸에 대한 세팅, 내 몸이 제일 좋은 역할을 하고 있는가, 공치기에 적절한 몸 세팅을 이루고 있는, 이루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은 좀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백스윙을 갈 때 뭘 먼저 체크를 해 보셔야 되냐면 두 가지의 체크 리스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고개를 움직였을 때 목의 가동 범위가 얼마 정도 되는지를 체크하셔야 돼요. 자, 어, 코가 기준이 되고요. 이제 제가 왼쪽으로 고개를 돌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고개를 돌렸을 때 내 목이 편한 상태로 얼마나 돌릴 수 있는가. 반대로 오른쪽으로 돌릴 때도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이 체크가 왜 중요하냐면 백스윙을 들을 때 머리를 움직이는 그 시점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백스윙을 들을 때 언제 내가 고개가 같이 돌아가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게 두 번째 체크리스트일 겁니다. 아, 내가 백스윙을 갈 때 내 고개가 언제 같이 가주면 목에 경직이 안 오고 편한 상태를 유지할 것인가? 그 고민을 해보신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백스윙에서의 목 경직이 제대로 돼 있는 몸 상태인지가 인지가 될 겁니다. 자, 목이 부드러워야 되는 이유는 헤드업뿐만 아니라 어, 클럽 스피드나 비거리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가령 여러분들 타이거 우즈나 뭐 로리 맥길로이가 공을 치는 슬로우 모션을 볼 수 보게 되죠. 자, 거기에서 특징은 뭐냐? 그 선수들은 다운스윙 때 모자챙이 심지어 공 뒤를 보고 있죠. 모자챙이 공 뒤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보면서 임팩트를 만들고 팔로스루로 넘어갑니다. 자, 이게 가능한 이유는 그 선수들은 백스윙 갔을 때 목에 근경직이 덜해, 덜하다라는 거죠. 덜 해야지 이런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고 이것이 비거리와 공을 끝까지 볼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백스윙 갈 땐 머리가 움직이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지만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꼭 지금 체크해 보십시오. 백스윙 때 내 목이 과도하게 경직되어 있지 않는가? 그 경직이 헤드업과 비거리에 손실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지금까지 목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초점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죠. 이 두 가지를 같이 이야기를 드리자면 백스윙 할 때는 흉부가 움직이고 목이 편한 수준에서 살짝 돌아가지고 초점은 공을 응시해주면 목에서 오는, 초점에서 오는 헤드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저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